세탁실 쪽 문 열려. 세탁실 쪽. 최소 세- 최소 둘.
냉동고요?
에이스랑 에이스랑 슬 야나까지 있었어요.
냉동고.
어, 쏜다, 씨.
정면 오사 한 명.
나이스.
정면 오사 하나, 나머지 하나 모름.
세탁, 세탁실.
오사 반피. 로테, 로테, 로테.
One Op four remaining.
오사 로테.
Op eliminated.
나이스.
아니 나 저희 핑이 근데 왜 이렇게 또 높죠? 왜 이래?
동아시아 서버네요.